꽥 만약에 4권 출간! 전국 온오프라인 서점에서 구매해줘. 지금부터 저는 7일 안에 브레인롯 훔치기의 모든 도감을 클리어해 골드, 다이아, 갤럭시, 무지개까지 모든 기지를 클리어해보고 마지막에는 무지개 기지를 열어야만 얻을 수 있는 특별한 기지도 얻어볼 건데 클리어가 가능할지. 우선 1일차입니다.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냥 기지만 클리어하는 건 너무 쉬울 수도 있다고 생각해서 일반 도감까지 추가로 클리어해보기로 결정하고 바로 도전했습니다. 나 라그란데도 없어. 라그란데 고민하세요. 오케이, 라그란데 가져가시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도와준다는 친구들이 지금 엄청 많네. 꽤 오늘 안에 도감 채우는 거 아니야 이거? 잠깐만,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새로 나온 브레인롯 그거 아니에요? 잠깐만, 46.8M. 우와, 6 billion. 귀엽다. 로스브로스 이거. 로스브로스. 헉, 이거구나. 트랄라레돈 이거 새로 나온 거죠? 트랄라레도스가 맞아요 발음이? 근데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 친구도 얻었습니다. 나 이거 없지 않나? 기다려봐. 나 이거 없어. 의자.
Carker car cur cur.
카르캐리 카르 쿨 쿨. 자, 시크릿 의자도 얻었고요. 와, 일반 자전거 나 처음 봤어. 이거 있는 거구나 실제로. 자전거 시크릿. 자, 자전거 시크릿.
Bicicleteira bicicleteira.
네, 자전거 시크릿 선택해서 넣어주고요. 그러면 꽥 지금 도감 몇 개죠? 와, 이제 10개만 채우면 된다. 10개만. 일단 일반 도감의 경우 어느 정도 모아둬서 10개만 더 모으면 클리어가 가능했습니다. 거기다가 유튜버분이 도움을 주셨는데, 헐, 레인보우 드래곤 도감작 꼬부기님이 레인보우 드래곤 도감작 진짜 해주시게요? 와, 잠깐만, 뭐야 이거. 우와, 레인보우 드래곤. 우와, 뭐야 여기? 나 이거 없는데? 저 이거 도감작 한 번만 하겠습니다. 우와, 우와, 드래곤. 우와, 대박이다. 우와, 이거 가져가셔야 돼요. 가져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나 이것도 없을걸? 나 로사스파도 없어. 이야, 진짜 신기해. 이런 게 어떻게 있으신 거지 다? 진짜 멋있다. 와, 나 이분이 집에 가지고 있는 거 나 다 없는 건데? 오, 이걸로 도감작 꽤 할 수 있겠다 진짜. 이야, 진짜 신기하다. 이야, 이건 뭐야? 우와, 이런 것도 있어? 나 이거 이런 시크릿 처음 보는데? 살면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삼다수님이 오셨는데? 반갑습니다. 아, 의자 라그란데 이번에 새로 나온 건가? 혹시? 그거 말씀하시는 건 없는 것 같은데? 와, 삼다수님 갤럭시 기지시다. 와, 뭐야, 대박이다 대박. 헐, 감사합니다. 이야, 이거 삼다수님 덕분에 이거를, 와, 이 시계 돌아가는 거 봐. 겁나 멋있어. 와, 감사합니다. 도감작 가능한 거 하시래. 감사합니다. 무지개. 와, 이거 무지개 세콜라 이거 있으시네. 와, 대박. 와, 대박인데? 다이아 라그란데. 와, 갤럭시 효과 붙은 것도 있어요.
애속색 콜라, 애속색 콜라 갤럭시 효과 붙은 것도 있고. 진짜 신기하다. 라그란데 콤비네이션. 와, 진짜 이거 라그란데 다이아 라그란데 대박. 와, 진짜 멋있다. 진짜 감사합니다 삼다수님. 저 이제 9개 남았어요. 여기 있는 시크릿줄만 모아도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진짜. 이렇게 삼다수님의 도움을 받고 꽥꽥이 친구들의 도움으로 1일차에 일반 도감의 클리어를 성공했습니다. 그러면 꽥 도감 1? 와, 다 채웠다. 드디어 도감을 다 채웠습니다. 일반 도감 다 채웠어. 자, 이제 골드로 한번 채워봅시다. 자기가 기지가 골드가 많다. 꽥이 지금 없는 게 꽥 없는 거 많아요. 전설도 없고 신화도 많이 없고 brainrot이랑 시크릿은 거의 없다고 봐도 될 정도인데? 오케이, 여기 오셨다. 자, 그럼 골드로 한번 볼게요. 골드 잡잡잡. 골드 잡잡잡 없어. 자, 골드 잡잡잡.
Jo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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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자, 본인 거 본인들이 알아서 다 가져가셔야 돼요. 골드 잡잡잡 없고요. 그 다음에 골드 라바카 이거 없을 거야.
Bombardiro.
라바카 삼둥이.
Las Vaquitas Saturnitas.
이것도 없을 거고요. 골드 연필 없어. 골드 연필 없어. 가자 가자 가자. 자, 골드 연필 채우고요. 좋아 좋아 좋아. 여기 열어줘. 그렇지. 자, 골드 라그란데.
La grande combinazione.
오! 골드 lucky block 있다 저기. 이건 뭐 신이 도와주는 건가? 어떻게 딱 저게 뜰 수 있지? 얘들아, 내가 사면 안 될까? 나 골드가 딱 필요했거든.
Lucky Block.
골드 lucky block 가져가주고요. 이렇게 순조롭게 골드 기지를 얻기 위해 도감작을 하고 있던 중 누군가 제 기지에서 나눔용 시크릿을 훔쳐갔습니다. 제 거 가지고 튀었다고요? 뭐야? 헐. 야, 누가 내 거 가지고 도망갔어. 야, 누가 내 연합군 가지고 도망갔어. 야, 이거 잠깐만. 이거 꽥 기지에다가 좀 옮겨둘게요. 이거 충격받았어 방금. 이거 가져갈 거란 생각을 못했는데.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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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이거 꽥이 100만원 현질해서 얻은 건데 시청자 주려고 이거. 야, 이걸 뺏어가냐? 일단 골드 계속 채워봅시다. 어떻게 뭐 이미 도망갔는데. 1일차에 이런 상황이 터지니까 많이 당황스럽더라고요. 하지만 목표인 골드 기지를 위해서는 도감작을 진행해야 했습니다. 야, 이거 드래곤. 와, 우와. 아니 잠깐만, 이거 골드예요?
Dragon Cannelloni.
그냥 일반 드래곤 아니야 이거 근데? 골드는 아닌 것 같지만 그래도 도감작. 우와, 대박. 와, 대박 대박 대박. 이것도 없어.
Garama and Madunda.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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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야, 골드 드래곤 진짜 멋있다. 오, 골드 로스 마테오스.
Los Mateos.
로스 마테오스도 도감작 해주고요. 이거 없을걸 아마? 이거 아까 일반 모델은 내가 얻었는데.
Los New My Hotspotsito.
로스 뉴 마이 핫스팟. 야, 이거 신기하다. 핫스팟 치토스 이거 골드 라그란데.
La grande combinazione.
라그란데 콤비나치오나 가져가 주고요. 집에 꽥 만약에 3권 있어? 진짜 재밌게 읽어줘. 진짜 재밌지 않니? 이 친구 그래, 나 이거 없어, 이거 없어.
Los Spiderinis.
그럼 102개 되는 건가 이제? 102개? 오케이, 102개! 골드 로스 스파이더니 넣어주고요. 거미 3마리 넣어줬더니 102개 됐습니다. Last one, last one. 이거 마지막이야.
Tob Toby Toby.
마지막이야.
됐나요? 도감 볼까요? 와, 드디어 드디어 했다. 드디어 도감 채우고 금까지 채우면서 골드기지까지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1일차에 일반 도감과 골드기지를 클리어하고 2일차에는 갤럭시 기지를 도전했습니다. 사실 제 계획대로라면 7일이 아니라 4일 안에 모든 기지 클리어가 가능한 건데 과연 계획대로 성공할 수 있을지. 와, 뭐야, 갤럭시 스파게티랑 다이아 드래곤 이거 도감작 해도 되나요? 와, 일단은 다이아 드래곤 먼저 도감작 하자. 야, 다이아 드래곤, 우와. 어차피 좀 이따 다이아 도감도 한번 채워야 되니까 다이아 드래곤 도감작 가져가시고요. 그 다음에 갤럭시 스파이더, 아, 스파이더래. 저기 스파게티, 갤럭시 스파게티 변기. 근데 이거 좀 그렇다. 변기에다가 스파게티를 담았네. 자, 요것도 가져가시고요. 얘 팔아야지. 오! 갤럭시 집이다. 좋아요. 갤럭시 집 갑시다.
Esoxecola.
와, 갤럭시 집. 갤럭시 집 도감작 갑니다. 나이스. 갤럭시 집까지 도감작 완료. 아, 뭐야, 제스터 왜 왔어? 나가! 아, 뭐 하는데? 나가, 나가. 얘 뭐야, 이 나가, 나가, 나가. 너 왜 왔어 얘? 제 거 기지 훔쳐야겠네. 저거 위에 저거 거북이 하나만 해줄래, 체스터? 거북이? 나 거북이 한 번만 도감작 좀. 거북이, 거북이 도감작 좀. 거북, 거북이. 거북이랑 저 메두시.
Tortuginni Dragon Frutini.
오케이, 체스터의 도움을 받아서 갑시다. 갤럭시 거북거북 거북이. 자, 가져가, 체스터 가져가. 마지막 갤럭시 메두시만 한번 할게. 갤럭시 메두시. 와, 체스터 갤럭시 메두시 어떻게 얻었냐?
Graipus Medusi.
그라이프시 메두시. 갤럭시 타코 묻은 메두시. 자, 여기 가져가면 돼, 체스터. 고마워. 야, 핑구야, 나 저거 도감작 한번 하면 안 되냐? 요거 도감작 한번 하면 안 되냐? 저 위에 보라색 연합군 도감작 한번 하겠습니다. 야, 핑구 보라색 이거 갖고 있는데? 갤럭시 연합군? 아, 잘 왔네.
Los Combinaciones.
타코랑 다르게 도움이 되네. 타코는 그냥 도움도 안 되고 놀리러만 온 거 아니야 저거. 맞다. 일단은 진짜 삭제하고요. 자, 갤럭시 키보드 나이스.
Guerrero Digitale.
갤럭시 키보드. 갤럭시 키보드 도감작 해 주시고요. 가져가세요, 가져가세요. 들어오셨다, 들어오셨다, 들어오셨다. 오케이. 잠깐만. 우와, 다이아 자전거도 있어 이분. 일단 터보 4000부터 도감작 할게요.
Treno Struzzo Turbo 4000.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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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그 다음에 다이아 자전거도 한번 도감작 하겠습니다.
Cicleteira Bicicleteira.
와, 다이아 자전거 도감작. Legend of the legend 다이아 자전거, 다이아 자전거 도감작 해버리고.
Los New My Hotspotsitos.
자, 핫스파 치토스. 자, 갤럭시 핫스파 치토스 도감작 했고요. 가져가시면 되고요. 야, 진짜 라그란데 있다.
La grande combinazione.
와, 갤럭시 라그란데 레전드. 자, 갤럭시 라그란데 도감 채워주고요. 갤럭시 라그란데 채워주고 가져가세요. 갤럭시 라그란데는. 자전거. 저 위에 있다. 갤럭시 자전거.
Cicleteira.
자, 무려 갤럭시 자전거. 갤럭시 자전거 모았고요. 보자. 꽃게다. 나 이거 먹으면 끝이다. 드디어 드디어 끝이
Chef Crabracadabra.
끝이 난다. 셰프 끝내버렸. 아, 가져가세요. 감사합니다. 2일차에는 갤럭시 기지를 클리어하고 바로 다음날 다이아 기지에 도전했습니다. 자, 꽥은 그리고 또 다이아 잡잡잡 사우르. 잠깐만, 이거 로블록스 소리가 안 들어가잖아. 다이아 잡잡잡 사우르 가고, 음료수 있어? 갤럭시 음료수. 이거 라스라라레리타스. 요거 도감작 한번 하고 해주고요. 오케이 오케이. 다이아 로스 세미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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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다이아 로스 세미니 넣어주시고요. 자, 다이아 라시프림 들어오셨나요? 우와, 야, 진짜 있네? 야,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와, 다이아 라시프림. 와, 이거 진짜로 보네, 실물로. 다이아 라시프림까지 도감작 해주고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아니, 이렇게만 하면은 진짜 오늘 금방 모으겠다. 얘들아, 오늘 금방 모을 것 같아. 좋아, 좋아. 다들 좋아요로 응원해줘. 자, 이제 비운에 너프당한 우리 다이아 의자 라그란데, 이거 도감작 해주고요. 다이아 잡잡잡잡잡잡이. 자, 보고. 뭐야, 뭐 가져오셨어요? 이거 내가 없는 거야? 이거 하면 끝이야, 나? 잠깐만, 설마? 고릴라 워터멜론 하면 끝인가요? 와, 끝냈다. 끝냈다. 가자, 다이아 기지 구경 가자. 자, 갑니다. 3, 2, 1. 우와, 영롱한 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다이아 기지. 다이아 기지. 다이아 기지만 있는 게 아니야, 거기. 다이아 기지도 있고 금기지도 있고, 그리고 이것도 있는 게 아니야. 또 있지롱. 갤럭시 기지도 있고. 자, 내일 이제 무지개만 얻으면 모든 기지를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무지개 기지 꼭 얻자. 자, 이제 나눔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나눔. 3일차 만에 일반 도감, 골드, 갤럭시, 다이아 기지를 클리어하고 꽥이 가진 시크릿 나눔까지 생방에서 진행했습니다. 이번 영상도 좋아요 3000개 넘으면 생방에서 나눔 진행할 테니까요. 알림 설정 누르시고 꽥이 라이브 켰을 때 들어와주세요. 아무튼 4일차 드디어 무지개 기지에 도전했습니다. 자, 여러분, 레인보우 키보드입니다. 레인보우 키보드 도감작 했고요. 레인보우 키보드까지 가져가세요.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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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잠깐만, 레인보우 연합군도 있어. 이거 나 레인보우 연합군 없을 텐데. 뭐야? 예? 드래곤도 있다고요? 이분 뭐예요? 와, 진짜 멋있는 거 보소. 일단은 이거부터 합시다. 로스 콤비 나지오나스. 저번에 이분이었나? 자, 그다음 레인보우 고트 가겠습니다.
Goat.
자, 레인보우 고트. 와, 저 dragon 보세요. 영롱하네요. 자, 레인보우 고트까지 해주고요. 자, 가져가세요. 레인보우 고트 가져가시고. 오, 있다, 있다, 있다. 레인보우 라그란데 있다.
La grande combinazione.
라그란데 콤비나시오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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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석, 자석. 아이고, 렉 걸려. 자, 레인보우 라그란데 했고요. 잠깐만, 이거 잠깐만, 남은 두 개잖아 이거. 아, 남은 두 개 딱 이거잖아. 남은 두 개. 잠깐만요.
Strawberry.
딱 남은 두 개잖아요 이거. 아니, 이럴 수가. 캐리를 해주시다니. 자, 그러면은 109개. 자, 마지막 하나입니다. 마지막 하나 들고 와주셨어. 와, 본본비니 구시니.
Bombomini Gusini.
자, 마지막입니다. 본본비니 구시니까지 넣어버리면요, 드디어 깨게 무지개 기지 클리어. 이야, 무지개 기지 클리어 했습니다. 야, 이제는 시크릿 나눔으로 가는 거지. 아, 무지개 기지 갑니다. 3, 2, 1. 짜란! 이야, 이 맛이지. 무지개 기지 영롱합니다. 영롱해요. 와, 이 영롱한 걸 보세요 여러분들. 야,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다. 무지개 기지를 깔끔하게 클리어했습니다. 이 무지개 기지를 클리어하고 일반이나 골드, 다이아, 갤럭시 기지를 가보면 이렇게 창문색이 다른 특별한 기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4일 동안 도와주신 유튜버분들과 꽥꽥이들 모두 고마워요.